Grating 버켓을 제작도 들어갑니다. 근데 이 grating 버켓이 사이즈들이 보통 그 가로 폭들이 그 원하시는 것들이 각자 이렇게 다 다르시기 때문에 주로 사용하는 사용 용도가 이제 다르기 때문에 이제 서로가 사이즈가 이제 자꾸 틀리게 이제 주문이 되는데, grating 버켓이 이렇게 제원상으로 봤을 때 제가 이게 느낀 바로는요, 공일칠 같은 경우는 가로 폭이 천 밀리미터, 그리고 지금 거는 공이공 겁니다. 공이공 거. 공이공 건데 링크의 제원이 공일칠보다는 공일칠 다음 위에 공이공인데 공일칠보다는 공이팔 쪽하고 많이 가까워요. 이 빙간 거리 길이가 공삼오하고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. 차이가 없는데 이제 빙 굵기는 당연히 틀리죠. 그리고 지금 공이공 거를 지금 제작 중인데 전기 쪽에 그 가설 일을 하시는 분인데 이제 지중 매설물을 갖다 이제 전기를 선을 묶고 이제 대미오기를 할 때, 그럴 때 이제 주로 쓰시려고 그러는 건데, 그래서 버켓 사이즈가 이번 거는 공이공인데 천삼백으로 지금 나갑니다. 천삼백. 높이는 이백, 그리고 이제 그 바닥 판재 넓이는 사백오십 밀리미터, 폭은 천삼백. 네, 도색이 지금 다 끝났습니다. 폭이 천삼백이고 장비는 공이공이 사용할 거고, 그리고 핀 높이는 전면이 뒷면 거보다 이십 밀리미터 더 높게 지금 올라와 있고요. 그리고 추가로 링크를 이렇게 따로 제작을 했습니다. 다른 거를 갖다 직접 이제 용접을 하셔갖고 뭔가를 이렇게 만드실 계획이신가 봐요. 그래서 요걸 이제 추가로 요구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또 따로 제작을 했는데, 지금 이 뒤쪽에 이렇게 보면은 이쪽이 이제 평탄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쓰는 조건인데, 여기가 앞으로 좀 새롭게 좀 한번 디자인적인 개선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여기를 이쪽을 한 번 더 격판으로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렇게 밀 때 도자가 도자 삼날 형식으로 이렇게 밀 때 아예 그 잔재의 그 골재라든지 토사가 여기 걸리지 않게끔 지금 그걸 계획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상당히 좀 편리할 것 같아요. 이게 골재 같은 게 이런데 이만큼 쌓이게 되면은 또 그 다음 이게 좀, 좀 더 세밀한 작업을 할 때는 골재가 이제 이미 면 잡은 데 이렇게 떨어져 흐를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걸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이제 혹시 이거 이제 작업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가 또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맥가이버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